아, 가싸와 이리로도 등산로고 이것도 등산로고 이것도 등산로고 그 어느 게 더, 응? 아, 둘 다 등산로잖아 이게. 그러니까, 응? 이게 도대체 어디로 향한 거야 이거? 아, 그래서 바위 멋있네. 바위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능선인가? 네, 오솔길인가? 아유, 아니면은 도로 내려가고. 몰라서 난 여기에 대해서 길을 잘 몰라. 여기 처음 내려온 것 같은데. 길이 아니면 도로 내려가고 길이 있으면 가보고. 아, 누군가가 이렇게 지나간 길이 있네. 가서 봐. 이것도 길인가? 이것도 길 같기도 하네. 저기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길 같기도 하네. 아닌가? 이 길이 아니면 다시 도로 내려가고, 길이면은 계속 가고. 아, 몰라. 알지 못해. 이 사람들은 올라간 발자취가 있는데, 어? 나무 이렇게 붙잡아 가지고. 아유, 이게 뭐 이래, 길이. 글쎄, 이게 올라가는 길인가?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긴가민가 하네. 아유, 그냥 저리로 내려가자. 이거 뭐. 아니, 올라가는, 자, 아, 가서 조금 더 가볼까? 안녕.